오늘날 오순절 운동과 은사주의 운동의 영향으로 방언, 신유, 예언의 은사를 강조하며 이것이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은 증거이며 목적이 되어버린 사람들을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은사 받기를 열망하며 사람들이 말하는 방언 기도를 하면 마치 자신이 하나님과 직통 계시를 받는 것처럼 생각하며 교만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. 이런 현상은 특히 오순절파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. 이런 은사주의자들의 한 가지 특징은 성경 말씀 자체에 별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. 대부분 설교 시간에 졸음에 시달리거나 눈을 감고 영적인 교감을 하고자 시도합니다. 자신은 하나님과 직접 소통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성경 말씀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성경을 알아야 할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은 성경 계시가 완성되고 거의 2000년이 지난 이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는 여전히 이런 방식으로 우리와 교통하신다고 생각하시나요?